자, 이번 지문의 내용은 조금 학생들이 어려워했던 이유가 이 엔트로피라는 개념 때문에 그 좀 어려워했었는데요. 특히 이제 문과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했어요. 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열역학의 제일 법칙, 물리의 열역학의 제일 법칙은 에너지 보존의 법칙이죠. 에너지는 만들어질 수도 없고 어, 파괴되어질 수도 없습니다. 그냥 형태가 바뀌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물이 높은 곳에 있을 때는 위치 에너지를 가지죠. 그걸 이용해서 우리가 수력 발전을 하는 거지. 그래서 그게 어, 그러니까 높은 곳에 있을 때 위치 에너지를 가지는데 밑으로 내려오면서 운동 에너지를 가지죠. 그러면서 우리가 수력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에너지 보존의 법칙에서는 형태가 바뀔 뿐이다, 에너지는. 이란 걸 하는 거고, 자, 이 어, 리프킨, 리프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쓴 엔트로피라는 책에서 이 개념, 어, 설명하고 있는 개념인 건데, 이 엔트로피라는 개념은, 엔트로피라는 개념은 이제 열역학의 제이 법칙, 어, 이 법칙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뭐냐면 모든 에너지는 변화하는 게 쓸 수 있는 에너지에서 쓸 수 없는 에너지로 바뀌게 된다. 그러니까 물이 위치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가 운동 에너지를 가지게 되면서 수력 발전했는데 그 물이 결국 맨 밑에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더 이상은 수력 발전을 하기 위해서 쓸 수가 없게 되겠죠. 어, 그럼 이제 쓸모없는 에너지가 되는 거예요, 그 물이. 어. 그리고 어, 화석연료를 같은 경우를 생각을 하면 이제 화석연, 이제 석탄이나 석유를 우리가 발전을 하기 위해서 사용하면 결국은 뭐가 남아요? 석탄 같은 경우는 석탄재가 남겠지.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배기가스라든가 그런 이제 오염 물질들이 많이 세-, 발생을 하겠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열 에너지를 사용하고 난 이후에는 어, 쓸 수가 없는 것만 남게 되거든. 그래서 그거를, 그런 거를 일컬어서 어, 엔트로피의 제이 법칙, 쓸 수 있는 거에서 쓸 수 없는 것으로만 에너지는 바뀌게 된다라는 거고요. 그 표현을 엔트로피가 상승한다라고 표현을 하고, 그리고 또 음, 이제 질서 잡힌 거에서 무질서한 것으로 변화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개념이 우리한테 좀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리고 엔트로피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쉽게 눈으로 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측정하는 것도 거의 힘든 그런 개념입니다. 음. 자, 여기에서는요, increasing이 아니라 increased로 바꿔줘야 되겠고요.
which가 아니라 여기 at을 넣어줘야 돼요. 자, 여기는 왜 그러냐면 어, add에 목적어가 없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add to는 숙어예요. 증가시키다라는. 그래서 humans가 주어고요. Were still are adding to 까지가 동사고 엔트로피가 목적어가 되는 거예요. 즉 삼형식 완전이기 때문에 관계대명사가 아니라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를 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increased는 어, 문장 구조를 보면 drastic increase 얘가 주어고요. 여기는 동사 자리입니다. 이 since는 여기서 접속사가 아니라 전치사로서 사용이 됐고요. 음, 여기서 여기까지. 음. 자, 한번 해석해 보면 화석 연료의 사용에서의 급격한 증가는 산업혁명 이래로 어, 화석 연료에서의 사용의 급격한 증가는 크게 그 속도를, 이럴 때 rate는 속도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 속도를 증가시켰습니다. 인간이. 자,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과거 시제 그리고 현재 시제를 써놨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해석할 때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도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요. 자, 음. 그래서 인간이 이 오염물질의 형태로 오염물질의 형태로 지구상의 엔트로피를 과거에도 그리고 현재에도 증가시키고 있는 그 속도를 크게 증가시켰습니다. 자, 여기는 are가 아니라 is가 돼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disordered는 이렇게 전치 수식하는 어, 거가 돼서 무질서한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런 disordered라는 단어는 좀 암기를 할 필요가 있어요. 완전 형용사라고 생각해야 돼. 그 다음에 disperse는 목적어가 없지만 어, 수동을 쓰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자동사로 사용이 됐기 때문이에요. 이런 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서 좀 암기를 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자, because Earth is a closed system, 지구는 닫힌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 these pollutants have always been present on the planet. 그러니까 그 대기권이 있어가지고 대기권과 중력 때문에 그 이 지구를 떠나서 우주로 나가지가 못하는 거죠. 자, 이러한 오염 물질들은 항상 지구상에 존재해 옵니다. The reason for negative impact of pollutant on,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자, 이 오염 물질들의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이유는 is not because not A but B 구문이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A 때문이 아니라 B 때문입니다. 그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것들이 세계의 생태계 곳곳으로 퍼졌기 때문입니다. 매우 무질서한, 무질서한 방식으로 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엔트로피를 상승했다, 무질서가 증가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자, carbon and sulfur have no impact on the environment. 자, 그래서 이 탄소와 그리고 황은 환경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When they are locked up in the, 아이고, 문법을 또 안 풀었네요. 자, 요거는 요거만 틀렸어요. Highly. Highly는 형용사나 부사 이게 아니라 매우라고 완전히 다른 뜻이죠. High가 높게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High는 형용사 부사 다 써. Highly는 완전 다른 의미예요. 매우. 음. 전치 수식하고 있고요. 자, 그것들이 자, 매우 질서 잡힌 형태, 석탄의 매우 질서 잡힌 형태에 가, 어, 갇혀져 있을 때는 이 탄소와 황은 환경에 영향을 가지지 않습니다. They become pollutant. 그것들은 오염물질이 됩니다. Only when the coal is burned and the combustion product are released into the atmosphere. 오직 이 석탄이 타고 그리고 그 연소의 결과물들이 대기 속으로 방출될 때만 오염물질이 됩니다. 자, 이번 지문에서 틀린 거는요. 여기 is가 아니라 be가 돼야 되겠고요. 여기 counterbalancing이 아니라 동사 원형 counterbalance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하는 건 be used to 부정사 때문에 그러겠죠? 그래서 be, 아니, be used to 부정사, 뭐뭐 하기 위해서 사용되다. 그 다음에 여기 비동사가 들어가야 되는 이유는 앞에 can이 있죠. 의문문이었지. 이거 조동사 의문문. 그래서 이렇게 돼가지고 동사이기 때문에 조동사 다음에 당연히 동사 원형 be 써야 됩니다. 자, 그러면 so 그래서 그러면 can solar energy be used to counterbalance increase in entropy caused by the use of fossil fuel? 자, 여기는 피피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태양 에너지가 화석연료의 사용에 의해서 야기되는 엔트로피에서의 증가에 어, 균형 잡기, 이거를 대항해서 균형 잡기 위해 사용될 수 있을까요? 음. 자, yes, 맞습니다. As long as the rate of increase in entropy due to fossil fuel, 그래서 화석 연료 때문에 엔트로피에서의 증가의 속도가 증가의 속도가 자, as long as가 접속사죠. 자, 이것이 is less than the rate of decrease in entropy from solar radiation. 자, 그래서 태양 태양 복사 열로부터의 열로부터의 엔트로피의 엔트로피에서의 감소의 속도보다 적은 한에는, 그러니까 적다면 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The net entropy on the planet will not increase. 그 지구상에서의 최종적인 엔트로피는 증가하지 않을 것입니다. 음.
그래서 얘가 주어가 되는 거고요. 문장 구조가 조금 복잡했나요? 전명구가 많아서 그렇죠. 자, 그래서 요 지문의 내용은, 요 문장의 내용은 이제 그 지구상에서는 closed system 어, 에서는 넷, 어, 엔트로피의 감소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근데 이제 solar 에너지는 지구 바깥에서 오는 거죠. 어, 지구 바깥에서 오면서 그래서 지구상에서의 엔트로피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이제 설명하는 거고요. 그래서 인간이 이제 화석연료를 사용하면서 엔트로피가 증가를 하게 되는데, 어, 그 태양 에너지가 태양 에너지가 지구상에 도달을 하면서 그 엔트로피를 감소시키는 역할을 해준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앞쪽에서 그 물, 물을 가지고 위치 에너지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태양이 물을 다시 증발시켜서 구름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러면은 그게 다시 또 어, 구름으로 갔다가 비가 돼서 내리고 강줄기가 되면서 수력 발전을 할 수 있게끔 또 해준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는 그 엔트로피가 감소시켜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다시 그 상 이제 화력 아니, 수력 발전이 가능하게끔 위쪽으로 올려주는 거는 어, 좀 이해하기는 어려운 개념이었습니다.